최근 국내외 생산제조의 기조가 스마트 제조에서 자율 제조로 확장되고 있는데요. 국내 공작기계 산업도 첨단 기술과 함께 자율 제조를 향한 첫걸음을 떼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머시닝센터와 탭핑센터 등 공작기계의 가공 상황에 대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화면에 나타납니다. 가공이 진행되면 공작기계에서 두뇌 역할을 하는 소프트웨어인 씨엔씨 컨트롤러가 통신 프로토콜이 장착된 서버를 통해 가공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분석합니다. 이 과정으로 진동과 전류 등 설비 데이터를 취득해 공구의 마모도, 수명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은 일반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장비들의 데이터를 활용해 생산성을 높이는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 대부분 작업자의 경험을 중심으로 운영되던 공작기계 산업을 데이터화해 작업 효율을 높이기 위한 겁니다.
실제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떻게 정보를 모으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표준화, 규격화가 필요로 합니다. 올해는 머신 및 에이아이, 머신 기업과 에이아이 기업이 만나서 규격을 정하자.
전자기술연구원과 협업 중인 공작기계 전문 제조기업 스맥은 자사 머시닝 센터를 통해 해당 과정을 시연했습니다. 업체 관계자는 공작기계가 지능화되면 작업자의 실수나 판단 오류로 인한 시간, 비용 등의 손실이 보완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툴이 마모된다든지 파손이 되면 그게 언제쯤 파손이 알람이 뜨게 돼 있습니다. 어떨 때 보면 이게 수치 제어라는 게 정확하게 에이아이가 이렇게 확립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정확한 데이터를 내기에는 에이아이로 이제 이게 데이터가 좀 정립이 돼 있다면 좀 더 확실하게.
최근 일산 킨텍스에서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 서울국제생산제조기술 전시회 심토스. 여러 생산, 제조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금속 가공 분야에서 자율 제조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기술들이 소개됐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팩토리 테마관에서는 절삭 가공 데이터의 활용과 생산, 제조 전 과정에 적용할 수 있는 지능화 솔루션이 공개됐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스타트업 타키온테크는 제조 현장에서 발생하는 불량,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에이아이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작업자가 직접 확인하기 어려운 절삭 가공기 공구의 파손이나 마모 상태, 설비 문제 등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 로봇 고장과 위험 감지 등 예측이 가능합니다.
어, 현재 에이아이가 지금 어, 학습하고 있는 것들은 어, 실제 절삭을 할 때 어, 쇠와 쇠가 부딪히기 때문에 부하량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 부하량의 차이를 학습을 하고 실제 저, 어, 부하가 이제 정상 부하인지 어, 마모 부하인지 그다음에 파손 부하인지 판단 이후에 어, 현재 어, 인간의 도움 없이도 어, 바로 적용, 설비 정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공작기계 산업협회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 업계가 글로벌 변화에 대응하고 트렌드에 맞는 솔루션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는 자동화된 장비들이 상호 연결성을 확보한 자율제조 솔루션의 구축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한편 공작기계 기업 네 개사와 공작기계 산업협회, 스마트 제조혁신센터는 에이아이 온 머신의 발전 방향을 공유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